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아멘. 어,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세상의 기준을 넘어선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상은 give and take를 이야기합니다. 무언가를 주면 그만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일한 만큼 번다, 또 노력한 만큼 얻는다. 이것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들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런 생각들은 어, 사랑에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요즘 젊은 사람들 어, 사고가 많이 바뀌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오래 살진 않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환경보다는 사랑을 먼저 생각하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사랑하면 얼마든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 이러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 사람들 어, 보면은요, 이 사랑보다는 이 환경보다는 사랑보다는 환경을 먼저 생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학벌이 어떤가, 또 재산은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사회적 위치는 어떠한가, 어, 이런 것이 사랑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을 해서 이제 한 가정을 세우는데도 불구하고 자산을 따로 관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손해보는 일 절대 하지 마라. 모든 것을 꼼꼼히 따져보고 해라. 사랑도 마찬가지다. 사랑도 지혜롭게 해야 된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사랑을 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친히 원수를 사랑하시면서 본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몸으로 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죄인들을 위해서 이 당신의 목숨을 어, 바치셨습니다.
이런 세상의 짐을 지고 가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저주하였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칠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내가 누군데 감히 나에게 이런 대접을 해? 그래서 십자가를 버려두고 그냥 하늘로 올라가셨다면 어떻게 되셨을까요? 우리는 구원을 받지 못하고 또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기시고 십자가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섬김의 삶을 본을 보이시면서 너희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마음에 새기면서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이 하셨던 이 세상의 기준을 넘어선 사랑을 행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사랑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빚진 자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빚진 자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헌금도 하겠습니다. 또 가난한 이웃도 돌보겠습니다. 봉사도 하겠습니다. 기꺼이 헌신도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저에게 용서하란 말, 그 말만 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떻게 나를 배신하고 떠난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나에게 이처럼 큰 상처를 주고 떠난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용서요? 오 년, 십 년이 지났는데 그 생각만 하면 아직도 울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나는 도저히 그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쩌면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 아닐까요? 하나님이 나를 진정 사랑하신다면, 내가 얼마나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보셨다면, 그 모든 것을 아신다면 나를 도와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나를 대신해서 보복해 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도와주기는커녕 저보고 용서하라고요? 저보고 사랑하라고요? 하나님, 제가 왜 그래야 됩니까?
어느 날 어느 나라에 한 임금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임금이 종들과 이 결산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종들 중에 아주 큰 빚을 어, 빚진 자가 있었습니다. 만 달란트라는 막대한 금을 어, 빚진 자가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만 달란트라는 단을, 돈을요, 오늘날 돈으로 환산해 보면은 약 육조 원에서 한 이십조 원까지 된다고 합니다. 어, 종은 그렇게 큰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임금이 말하는데요. 너에게 갚을 능력이 없다면 내 가족들과 내 재산을 모두 팔아서 그 빚을 갚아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종은 울면서 임금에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임금님, 시간을 조금만 더 주신다면 제가 그 돈을 꼭 갚겠습니다. 여러분, 종에게 시간을 더 준다고 해서 그 돈을 갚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종을 불쌍히 여겼던 임금은 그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이 막대한 돈을 탕감받은 종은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길을 가고 있었는데요. 이 재산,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을 빌렸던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종은 화를 냈었는데요. 화를 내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게 빚진 것을 갚으라. 그때 그 동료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보게 조금만 참아주게. 내가 자네에게 빚진 그것을 꼭 갚겠네. 그런데요, 화가 난 종은 그를 잡아다가 옥에 가둬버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보았던 사람들이 임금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임금이 화가 단단히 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당장 그 악한 종을 끌고 오너라. 자, 그리고 임금이 그 악한 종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부터 하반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빚진 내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에 넘기니라. 임금은요, 큰 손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불쌍한 종을 긍휼히 여겨서 그 모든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종은 임금에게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이 빚진 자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던 것입니다. 임금은 그런 종을 바라보면서 은혜도 모르는 악한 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멸시천대 다 받으시고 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죄로 죽어가는 이 당신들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상처를 주었다고, 또 내게 손해를 끼쳤다고 용서하지 못한다면, 사랑으로 품지 못한다면 은혜도 모르는 악한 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마음에 새기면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원자탄이라 잘 알려진 우리 손양원 목사님이 계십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여순 사건 때 두 아들이 좌익 청년 안재선이라는 사람에게 어, 미제 앞잡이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자, 이에 손양원 목사님은 아주 큰 슬픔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안재선은 국군에게 잡히게 되었고요. 손양원 목사님의 그 두 아들을 죽인 제목으로 인해서 살인, 어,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지만 두 아들을 잃은 것조차 이 하나님의 뜻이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신의 그 두 아들을 죽였던 안재선을 살리기 위해서 구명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안재선은 그 손양원 목사님의 끈질긴 노력으로 인해서 석방될 수 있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자신의 두 아들을 죽였던 안재선을 양아들로 삼았던 것입니다. 어, 좌익청년 안재선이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의 용서와 무조건적인 사랑을 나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고통과 번민의 세월이 거듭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 저는 예수님의 영접하게 되었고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후 안재선은 아버지 손양원 목사님을 통해서 깨달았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되었습니다. 목, 목회자가 되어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은 어떻게 자신의 그 두 아들을 죽였던 원수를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의 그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자신의 그 두 아들을 죽였던 어, 그 아들 안재선조차도 용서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도 손양원 목사님과 같이 예수님의 사랑에 빚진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예수님과 같이 어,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사랑을 하기 위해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자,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 큰 아들은 너무나도 성실했고요, 아버지를 잘 섬기며 삶을 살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작은 아들은요, 매일 반복되는 삶이 너무나도 지루하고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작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찾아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아버지, 저에게 줄 유산 있지 않습니까? 그 유산 지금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왕 주실 거라면 제가 꼭 필요한 시간에 주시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작은 아들은요, 아버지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물려받을 유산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자신을 돈으로 바라보는 그 작은 아들을 바라보면서 이 아버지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아버지는 좋은 말로 타일러 보았습니다. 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자식 이기는 부모 있을까요? 그래서 아버지는 결국 작은 아들에게 그 유산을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에게 막대한 유산을 받은 작은 아들, 이 즉시 아버지가 찾을 수 없는 아주 먼 나라로 떠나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먹고 마시며 허랑방탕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고 작은 아들은요, 이 가진 재산을 모두 탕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진 작은 아들, 어떤 사람의 종이 되어서 열심히 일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배고픔을 달랠 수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이 돼지들이나 먹는 그 쥐엄나무의 열매를 먹고 이 허기를 좀 채워볼까 해보았지만 세상은 그조차도 허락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작은 아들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는 자비하셔서 이 종들이 풍족하게 먹고 마셨는데 혹시 아버지께로 돌아간다면 나를 아들로 받아주지는 않겠지만 이 품꾼의 하나로 받아주지 않으실까? 그래서 이 작은 아들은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편 아버지는요, 집 나간 아들 걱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혹시 이 아들이 병에 걸린 것은 아닌가? 혹시 이 아들이 이 험한 사람들 만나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닌가? 밥은 잘 먹고 지내고 있나? 온통 집 나간 아들 걱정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요, 아주 먼 곳까지 나가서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 멀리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그 작은 아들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는 즉시 달려가서 그 작은 아들을 끌어안으면서 펑펑 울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아들아, 너무 잘 왔다. 이렇게 살아서 돌아와 주니 너무나도 감사하구나. 아버지는요, 기뻐서 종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렇게 큰 잔치가 베풀어졌을 때요, 큰아들이 밭에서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잔치 베풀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아들은요, 단단히 화가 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큰아들은 왜 화를 낸 것일까요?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 큰아들의 입장에서 보니까요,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이 그동안 큰아들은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헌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위해서 염소 새끼 하나라도 이 잡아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아버지, 그 당신의 마음에 대못을 박았고 또 당신의 그 소중한 재산을 탕진해 버렸던 그 작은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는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큰아들 화를 내는 것 지나친 욕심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큰아들의 입장에 서게 되면은 화를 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 너무나도 과하게 반응했던 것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죽은 줄 알았던 자식이 돌아오는데 이와 같이 기뻐하지 않을 부모가 어디에 있을까요? 즉 그들이 서로 다르게 반응했던 것은요, 그들이 처했던 환경이 서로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입장과 이 아들의 입장이 서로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아버지의 그 심정을 마음에 새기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어, 그 사람 때문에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또 우리의 마음으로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 또한 구원받아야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심판받아야 마땅한 죄인들입니다. 이 세상에는 의로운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서기관들과 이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혔던 여인을 붙잡아다가 예수님께 끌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 어떤 판결을 하실지 판결을 내려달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팔 장 칠 절 하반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을 모두 떠나가 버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팔 장 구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아무리 의로운 척, 아무리 고상한 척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요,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우리의 모습을 숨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요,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나서도 아닙니다. 웬일인지 웬 은혜인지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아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오셨을까요? 영광 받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몸 찢기시고 피 흘리시면서 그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나를 살리기 위해, 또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그 원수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짊어지신 것입니다. 이 마음, 아버지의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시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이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걸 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또 우리를 위해, 또 우리의 원수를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 모든 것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우리나라가 너무나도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또 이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한미 지도자 기도에 참석하여 열심히 사역을 감당하시는 우리 이영훈 대표총회장님과 또 황선욱 담임 목사님 계십니다. 이 사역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기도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기도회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귀한 예물을 가지고 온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헌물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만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고 오늘 새벽을 깨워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매일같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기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귀한 말씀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대표총회장님 귀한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황선욱 담임 목사님 귀한 사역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제칠 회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한미 지도자 기도회에 참석해서 열심히 사역하고 계시는데요. 이 모든 사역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회 재직들과 또 주의 종들과 또 파송된 선교사님들 귀한 사역 가운데 함께 해달라. 그리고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